내가 만성피로를 회복할 거야 라는 목적에 맞지 않는 운동을 하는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체력과 컨디션이 좋아졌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가 위에서 이야기 드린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서 운동에 반영하신다면 여러분의 만성피로는 해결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가치를 더하는 메디컬 파트너 최용현입니다. 저는 의사이기도 하지만 유에스피티에이 인증 개인 트레이너로서 체육 특기자였던 운동 경력을 바탕으로 고객분들의 이 만성 피로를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병원의 특성상 다이어트 고객 못지않게 만성피로, 이 체력저하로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 우리 병원에서는 이 운동센터를 운영하면서 고객의 운동을 이렇게 돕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제가 고객과 상담을 하다 보면 거의 모든 분들이 이젠 다 운동을 하고 계십니다. 일주일에 몇 번씩 하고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자신의 목적, 내가 만성피로를 회복할 거야 라는 목적에 맞지 않는 운동을 하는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필라테스와 요가, 이런 운동이 과연 만성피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까요? 여기에 운동 수행 능력을 평가하는 표가 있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뭉친 근육, 목, 허리의 통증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유연성이 필요하다면 요가와 필라테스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 평가 항목 중에서 우리가 체력이라고 하는 것과 가장 부합하는 항목은 바로 심폐지구력과 근지구력입니다. 심폐지구력과 이 근지구력을 높여주었을 때 체력과 컨디션이 좋아졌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 심폐지구력과 근지구력에 해당하는 종목이 바로 여기 있는 이 표처럼 달리기, 수영, 사이클링, 크로스핏, 서킷 트레이닝 이런 운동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고 나면 아, 좀 힘든데 라고 느끼는 그런 종목들이죠. 다 운동의 강도가 높기 때문에 주의 깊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아침 기상 후의 컨디션을 꼭 체크하세요. 아침 컨디션이 좋은 날, 이런 날만 운동하는 것이 오히려 더 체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관리할 수 있는 강도로 시작해서 점차 강도를 높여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스마트워치를 통해서 우리가 심박수를 측정할 수가 있거든요. 이 심박수가 올라갔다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데 걸리는 시간, 팔, 구표 펴기를 하는 횟수, 윗몸 일으켜기 테스트와 같은 우리의 체력 지표를 정기적으로 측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위에서 이야기 드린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서 운동에 반영하신다면 여러분의 만성피로는 해결될 것입니다.
자, 중요한 부분은 항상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만성피로 환자의 특징 중 하나가 호르몬적으로는 콜티졸이 올라가 있고 이 자율신경계 측면에서는 이 교감신경이 항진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따라서 내가 너무 지쳐있고 힘들 때는 오히려 편안한 마음으로 걷기가 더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수면이라고 하는 부분이 가장 쉽게 이 콜티졸을 낮추고 항진되어 있는 교감신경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편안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수면 습관을 바꾸는 것이 가장 우선입니다. 하지만 이게 현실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너무 많죠. 그래서 도움이 되는 영양제가 있는데요. 마그네슘이라고 하는 영양제를 사백에서 육백 밀리그램, 그리고 인터넷을 검색해서 지에이비에이, 가바라고 하는 영양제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복합해서 쓰는 경우에 수면에 도움이 되는 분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